자, 이 몸을 바꾸면은 이렇게 들리죠. 그렇죠? 자, 이 몸을 바꾸면은 이렇게 들리죠. 그렇죠? 자, 이 몸을 바꾸면은 이렇게 들리죠. 그렇죠? 이 이상 가지질 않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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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쌩리 원장입니다. 라이트사이드 퍼스널 매뉴얼을 구입하신 분들을 위해서 해설해 드리는 시간이고요. 챕터 십의 팔십 페이지 중에서 in, out, over라는 용어가 있는데요. 생소한 용어입니다. in, out, over라는 거는 백스윙 시 클럽이 이렇게 몸 뒤쪽으로, 몸 정면에서 들리지 않고 몸 뒤쪽으로 가서 탑에서 이렇게 크로스로 오버스윙이 되는 거를 얘기하는 용어예요. In, out, over. 라이트사이드 스윙은 이렇게 오버스윙을 하는 것을 굉장히 지양하는 스윙이고요. 그리고 그 이유는 오버스윙이 됐을 경우에는 클럽이 굉장히 클럽 헤드가 오는 시간이 늦어져 가지고 이 스윙면으로 치고 어, 몸과 함께 공을 치는 게 굉장히 불가능한 상태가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in, out, over, 클럽이 이렇게 뒤로 가셔 가지고 이렇게 크로스로 클럽이 이렇게 목 뒤로 이렇게 넘어가시는 골퍼들이 굉장히 많으신데요. 오버스윙을 고치기 위해서 굉장히 여러 가지 레슨도 받고 노력을 하고 여러 시도를 하지만은 쉽게 고쳐지지 않는 것이 이 오버스윙입니다. 그래서 이 오버스윙을 고치기 위해서는 클럽 이 팔을 이제 뭐 적게 간다, 그리고 탑에서 칵, 이 코킹을 하지 않는다 라고 해서는 절대로 고쳐질 문제가 아니고요. 오버스윙의 근본적인 문제는 몸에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몸을 이제 어떤 식으로 사용을 해서 오버스윙이 도저히 될 수 없는, 그러니까 오버스윙이 되는 원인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한 가지 중에 클럽이 이렇게 몸 뒤로 가서 이 클럽 헤드가 몸보다 뒤에 있죠. 그럼 뒤에서는 공을 못 치기 때문에 클럽을 이렇게 들게 돼요. 이렇게 들게 되면서 이쪽으로, 이쪽으로 간 원이 이렇게, 이렇게 넘어가져 가지고 오버스윙이 되시는 건데, 이거를 이제 정면에서 보시면은 몸의 상태가 이렇게 있는 상태예요. 자, 제가 이 상태에서 그냥 이 클럽은 두고 몸만 바꿔볼 거예요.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그러면 백스윙 때 이 상태를 유지하고, 이게 아니라 이 상태를 유지하고 클럽을 이렇게 들어보세요. 그럼 얘가 굉장히 높고 몸이, 오른 몸이 이렇게 접히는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게 아니라 그럼 이 골반도 무릎도 안으로 들어가지지 않게 되죠. 얘가 이 왼쪽 어깨가 이쪽을 향하고 유지시킨 다음에 클럽을 들게 되면은 왼쪽 무릎도 이렇게 정면으로 앞으로 나가게 돼요. 만약에 이 왼쪽 어깨가 턱 밑으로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은 골반은 돌고 왼쪽 무릎도 안으로 들어와서 측면에서 보면 이, 이 상태가 클럽을 뒤로 가게 하고 클럽을 이렇게 오버스윙을 하시게 돼요. 그러면 여기가 굉장히 펴진 느낌이 들죠. 이렇게 이 펴진 거를 접어, 펴진 거를 접어. 그럼 이 접혀 있는 상태를 유지하고 이렇게 클럽을 들게 되면은 이상 가지질 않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클럽이 뒤로, 뒤로 가지게 하는 원인은 손으로 제끼는 것도 있지만은 제가 왼쪽 몸을 두고 손으로 아무리 제껴봤자 클럽은 여기 앞에 있어요. 근데 이, 이쪽으로 안 가게 하려고 클럽을 이쪽으로 안 가야지 하고 이렇게 밖에 두려고 아무리 해도 몸이 왼쪽 어깨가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은 클럽이 이쪽으로 와져요. 자, 이 몸을 바꾸면은 이렇게 들리죠. 그렇죠? 이 몸을 바꿔 이렇게 이렇게 있는 상태로 들어. 그러면 클럽은 몸 앞에서 이렇게 들려서 이상 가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오버스윙을 고치기가 쉬워집니다. 자, in, out, over는 굉장히 스윙을 하기 어려운 상태의 백스윙의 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그럼 이렇게 못 치기 때문에 여기서는 하체를 미리 돌려서 클럽을 다시 이 위치로 눕히게 되는 거예요. 그럼 몸은 서지고 클럽은 뒤에서. 그래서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약간 오버스윙 돼서 이렇게 쳐도 티에 있는 공을 치기 때문에 공을 칠 수 있는 방법이 좀 있지만은 굉장히 아이언이라든가 롱아이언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컨택을 굉장히 좋게 만들기가 어려운 백스윙의 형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